안녕하세요. 마음의 소리 듣기 육 주 프로그램 내 안의 창조성 키우기 수업의 보이스 코칭을 맡게 된 성태욱입니다. 저는 프리랜서 성우고요. 동시에 글을 쓰는 보이스 작가이기도 합니다. 저는 보이스 트레이닝 강의를 해본 많은 경험이 있으며 낭독팀과 함께 낭독 공연 및 오디오북 제작 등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저와 함께 특강을 진행할 이음 작가님은 등단한 시인이자 훌륭한 작가로서 수많은 아름다운 시와 산문을 쓰신 분입니다. 이번 특강은 내 안의 창조성 키우기에 초점이 맞추어진 나의 글을 쓰고 나의 목소리로 그 글을 직접 낭독하는 우리 자신의 존재 안에 깊이 깊이 가라앉아보는 시간입니다. 당신은 선물이고 고귀한 사람이라 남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. 저와 이음 작가님과 함께 나 자신의 존재를 탐구하는 멋진 여행을 떠나보시지 않겠어요? 그럼 우리 특강에서 만나요.